섭니다. 가슴 앞에 손을 가볍게 확장하세요. 손바닥 모은 걸 내리면서 손바닥이 앞으로 오는데 이때 발꿈치를 같이 들어주세요. 들었다가 만세와 동시에 발꿈치 내리고 크게 마셨다가 후 뱉으면서 내려갑니다. 등 구부리지 말고 얼굴은 정면을 보고 다리 뒤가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무릎을 모아서 발끝으로 앉으세요. 그 다음에 살짝 내려옵니다. 그 다음 무릎 앞에 손등을 된 채로 꺾고 스트레칭 해준 다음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한 번 더 마셔주고 뱉으면서 배를 접으면서 손등을 쭉 밀어서 엎드립니다. 머리 먼저 들고 손등을 가져오면서 반대로 꺾어주고 이제 발가락을 세우세요. 그다음 상체를 일으키고 다시 확장을 하면서 무릎을 들으세요. 이때 새끼발가락까지 꺾이게 발뒤꿈치를 벌려서 엉덩이 밑에 하나씩 위치하고 상체는 그대로 세운 채로 하체 힘으로 일어납니다. 됐죠?
네.